우리 몸의 주춧돌, 쌀. 안녕하십니까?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는 법을 전하는 잘싸먹자입니다. 오늘은 우리 건강의 가장 밑바닥을 지탱하는 기둥, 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쌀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보시습니다. 쌀의 주성분인 탄수화물은 우리 뇌가 사용하는 유일한 에너지원인 포도당을 만들어냅니다. 밥을 잘 챙겨 먹는 것만으로도 뇌세포가 활성화되고 어르신들의 인지기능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쌀은 밀가루와 달리 글루텐이라는 단백질이 전혀 없습니다. 소화력이 떨어져 늘 속이 더부룩한 분들에게 쌀밥만큼 편안한 음식은 없습니다. 여기에 쌀 속에 든 라이신이라는 필수 아미노산은 근육이 빠지는 것을 막아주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아주 귀한 성분입니다. 또한 쌀눈에 풍부한 가바 성분은 혈압을 낮추고 흥분된 신경을 가라앉혀 평온한 잠자리를 돕기도 합니다. 이처럼 쌀은 우리 몸의 기계를 돌리는 가장 깨끗하고 안전한 연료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쌀 한 톨을 대하는 마음은 영양소 그 이상이어야 합니다. 우리 세대에게 쌀은 곧 생명이었고 자식을 키워낸 눈물겨운 정성이었습니다. 쌀독에 쌀이 차는 소리에 시름을 잊고 뽀얀 밥 한 그릇에 서로의 안부를 묻던 그 시절. 그때 우리가 나눈 것은 곡식이 아니라 서로를 살리려는 간절한 마음이었습니다. 쌀 한 톨을 키우기 위해 농부가 88번 손을 보태듯 우리 인생도 수많은 우여곡절을 견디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힘든 세월 버티게 해준 건 결국 매일 마주한 이 밥 한 그릇이었습니다. 나를 위해 밥 한 술 정성껏 챙겨 먹는 것. 그것이 내 몸을 아끼는 가장 확실한 길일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식탁에 놓인 그 소박한 밥 한 그릇을 허투루 대하지 마십시오. 나를 귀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천천히 씹어 삼키는 그 밥 한 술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지탱하는 가장 든든한 보약이 될 것입니다. 잘 먹어야 잘 사는 것은 하늘이 정한 이치입니다. 오늘 쌀밥 든든히 챙겨 드시고 내일 아침에는 기분 좋은 황금빛 소식을 꼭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결국 잘 먹어야 잘 사는 법입니다.